자, 피엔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티. 이건 뭐 종목을 참 시세가 뒤지기도 안 나는데, 아, 꽤나, 어, 자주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종목 분석할 때마다, 어, 뭐, 어, 뚜껑 열리는 종목입니다. 이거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지 않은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혹자는 누군가가 뭐, 어, 가지고 돼지게 처물렸나 보다. 아, 뭐 이게, 이게 이렇게 가지고 이게 종목 분석할 때마다 열받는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게, 어, 이게 주식 투자라고 누구의 전문가 리딩을 받거나 도움 받으실 때 전문가 스타일이라는 걸 좀 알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아, 물렸나 보다, 아, 처물렸나 보다, 그러니까 뭐 상식적인 판단이긴 합니다. 그래, 그래서 전문가 스타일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가 이제 스물네 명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종목들 같은 경우가 예를 들면, 어, 들어갔는데 물렸을 경우에, 아, 꾹 참고 기다리는 스타일이 있고요. 잘라내버리는 스타일이 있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참고 잘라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안 되는 종목을 붙들고 계속 들어가질 않아요. 시장에 종목이 이천칠백 개나 있는데 뭐하러 안 되는 종목을 붙들고 계속 늘고 늘어지냐고요. 예? 평생 물린 종목이 없다라고 해야 되죠. 예? 코스닥 시장에 개장될 때부터 시작해서 거래해서 지금 삼십 년 가까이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내년 되면 이제, 예, 예, 곧 이제 삼십 년이 돼가죠. 코스닥에서만. 예, 코스닥에, 예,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예, 이게 오십 퍼센트 반토막선에서 손절한 경우는 있습니다. 아이티 버블 깨질 때, 그리고 금융위기 때. 근데 그 외의 케이스 같은 경우는 물린다라는 거는 제 사전에 존재를 하질 않아요. 잘라버려요. 자르고 다시 들어가는 형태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전문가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이게 오르고를 활용을 하실 때 들어가서 이제 먼저 해야 되는 건 우선 추천주 이런 것부터 찾아보시는 게 아니라 이 전문가 스타일이 어떤 전문가부터냐부터 이것부터 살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홀딩하는 여러분, 예를 들면 손실, 좀 손실이 났을 때, 아, 아, 이거 손절을 못하고 계속해서 이게 본전이 들어올 때까지 혹은 플러스가 날 때까지 이, 이, 이 홀딩하는 스타일의 분들 같은 경우는 세력 급등주 다루는 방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거기는 자르고 나오는, 나오는 방이지 홀딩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치고 나오는 건 먹고 팔고 이익을 보고 손실을 보고 자르고 나와버리는 스타일이거든. 그런데 들어가서 홀딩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홀딩을 하는 스타일 같은 경우라 그러면 예를 들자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저처럼 저평가 우량주를 사가지고 쭉 들고 가는 형태 이런 쪽이라 그러면 쪽이라 그러면 홀딩을 할만하죠. 이런 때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홀, 기본, 기본 자체를 이제 홀딩으로 잡고 들어가니까 적어도 한 달 이상은 홀딩하고 들어간다 라는 쪽에 들어가게 되니까, 그런다든지 뭐 그래서 쭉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안 나오게 되는 경우라 그러면 그 급락에서가 아니고요. 시세가 이제 계속해서 박스를 보인다 그러면 앞서서 나왔던 종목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자, 이게 흐름이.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이제 저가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시세가 안 나온다 이거죠. 그럼 이걸 일 년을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일단 빼고 다시 기회가 됐을 때 다시 노리는 이런 스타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르고에서 이거 사용하실 때는 예, 그래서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게 전문가 특기 분야가 어디에 있느냐, 바이오를 잘하느냐, 반도체를 잘하느냐, 이차전지를 잘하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느냐, 이것부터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짝을 잘못 맞춰 나가시게 된다 그러면 이런 좋은 장세에서도 오히려 아, 그렇게 크게 이익을 못 내거나 손실을 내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손절 못 하시는 경우라 그러면 그러면 뭐 예를 들자면 저 앞쪽에 예를 들면 세력형 급등주를 다룰 때 같은 경우에 이런 예, 별 볼 일 없는 종목들, 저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이런 종목은 상한가가 아니라 연속 상한가가 나온다 그래도 이런 종목은 손을 대지는 않죠. 이런 건 안 됩니다. 근데 세력 급등주를 다루는 분들이라 요게 오르는 구간 요거만 잘라먹는 거거든요. 요런 거. 그죠? 왜 나오는 거 요런 것들만 지금 잘라먹는 거란 얘기입니다. 치고 들어가면 이게 상한가잖아요. 예? 그것도 풀 상한가입니다. 영 점 사구 퍼센트에서 상한가 나왔으니까 풀 상한가 아닙니까? 이런 거 같은 거 풀 상한가거든요. 요런 거 먹고 나오자 그러는 이 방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산 다음에 이거 끊어서 이렇게 치고 들어갈 때 같은 경우 들어갔는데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 이제 팔고 나와야 되는데 이건 못 팔고 손절하는 형태로, 이게 뭐냐 홀딩하는 형태로 가면 이 꼬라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뭐 이렇게 해서 물려버리게 되면 시장 아무리 좋아도 말짱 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부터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부터 해드렸고요. 자, 이제 피엔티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경우는 앞서도 이제 저희가 꽤나 자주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이게 지나온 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좀 전에 이제 어 뭐 에이피 시스템 같은 경우에서도 봤었는데요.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얘하고 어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가 그렇죠. 서진 시스템, 자, 앞쪽에 앞서 이에스에스 쪽에서 나간 서진 시스템 먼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돌아 나가고, 그렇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쳐 헤매고 있다가 서진 시스템 역시 마찬가지, 이 피엔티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별로 시세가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분석이 나가고 분석이 나가고 분석이 나갔던 이유는 둘 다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적이 이렇게 좋아요. 이게 어, 같은 게 순익 부분이 좀 까지긴 했습니다만 내년 같은 경우 해보고 내후년 들어가면 순익이 천팔백억이 나와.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 낮은 주가다라는 얘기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십팔이라 그러면 이 피이알 수치 자체로는 그렇게 낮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동종 섹터 내에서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는 현재 이 종목이 퀀텀 리프하고 있는 이 실적하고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이 더블 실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더블 실적, 그전에도 더블 실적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내년도에 또 더블 실적이 나오거든요.
이 순익으로 친다 그러면 더블이 아니라 열 배가 나오는 거예요. 열 배가 주가가 튀는 종목이 피이알이 열여덟 배밖에 한다면 개 취급받고 있는 겁니다. 개 취급. 이래서 계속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마찬가지 피엔티 경우도 똑같죠. 피엔티 경우에도 자, 지금 여기는 아예 더 낮아가지고 지금 열 배밖에 안 됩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서진 시스템처럼 실적이 칠백억에서 천육백억으로 퀀텀 리프를 했어요. 매출도 일조 원으로 더블로 튀어 들어갔고요. 이 매출 강세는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단발성 강세로 끝나게 하는 게 아니라 올해 이제 조금 쉬고 다시 또 올라 들어가는 조단위 매출 들을 때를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순익 자체도 천억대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데 주가는 오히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대로 이렇게 쳐내려서요. 에이피시스템이, 에이피시스템이 아까 얘기 드렸던 오전에 분석이 나갔던 이 에이피시스템이 피이알이 다섯 배밖에 안 된대요.
조정을 받아야지
지주사보다 낮죠.
그래야지.
순수 지주사들보다 피이알이 오히려 지금 더 낮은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지금처럼 해주시면
이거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지금 오엘이디하고요. 이차전지 제조장비요. 그 섹터가 둘 다 병신 같은 섹터 쪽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섹터 약세 때문에 헤매고 있다가 뒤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 서진 시스템과 피엔티 똑같습니다. 이차전지가 섹터가 완전 병맛이었잖아요. 병맛. 그래서 취급을 제대로 못 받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자, 앞서서 나왔던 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앞서서 우리 피엔티를 분석을 여러 번 해드렸었는데 가장 최근 것 쪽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저 앞쪽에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달 전에 같은 경우는 가장 유망한 회사 엘에프피 그리고 이에스에스 가지고 수주 모멘텀도 좋고 실적도 굉장히 좋고 눌리면 사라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죠. 그리고 같은 그 비슷한 시기에 자, 아, 진흙 속의 진주라고, 진흙 속의, 어, 진주가 아니라 정확한 표현은 진흙 속의 연꽃이었죠. 어, 자, 이런, 이런, 어, 뭐 진흙 속의 진주나 진흙 속의 연꽃이나, 아, 이런 평이 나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관 얘들 안 살 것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팔으라는 얘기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안 사고 이 종목을 노리게 되는 거는 그걸 보는 게 아니고 이런 케이스들은 거의 똑같아요. 우리 기관들 같은 경우 한 번 매도는 영원 매도, 영원한 매도 아닙니까? 아무리 주가가 계속 실적이 나와도 계속해서 파는 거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뭘로 살펴봐야 되냐라고 하면 기관 애들한테는 기대하는 거 아니고요. 얘들 이제 지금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이 리포트가 언제 나온 거냐 그러면 칠월 말에 나온 리포트예요. 요때 나온 겁니다. 요때 칠월 말에.
먼저 쳐갖고 완전 뭐 전고점 뚫고 올라가고 난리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진중공업도
자, 칠월 말에 건식전극 상용화 최대 수혜 이 차 전지 내에서 아, 저평가된 진흙 속의 연꽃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아? 올해 기준, 기준 내년 기준으로 팔 점 이 차 전지에 팔 점 이 배짜리가 어딨어? 이 차 전지에.
여기 쉽고 편안하게 와서 난리가 난 것이 오르고 채팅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싼 거죠. 어? 굉장히 싼 거예요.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실적 같은 경우도 여기에 뭐 마찬가지 나온 것처럼요.
반토막 때려서 플러스로 간 종목을 오르고 백 퍼센트 무료 리딩입니다.
일회성 실적이 아니라 구조적 수주계약에 기반해 됐다.
신청이 입장하셔야 돼요. 이 수익률은 최대 수익이 없도록
앞에 실적에서 보여드렸죠. 단발로 잠깐 일조 원 들어갔다가 도로 오초 이렇게 후주, 후퇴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조 원대 실적이 매출이 계속해서 나올 거다는 얘기죠.
많이 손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 분석에서 외부 설치하시고 정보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천재투자 같은 경우는 입장료 얼마에 다 있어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가 돈다라고 하면 이거 당연히 돌아 들어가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만 원짜리 가지고 정보 싸게 들고 다섯 개까지 들어있고 심지어 폰 매도가 있어요.
그래서 전극 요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지금 작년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떴던 건 이겁니다.
아, 여러분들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아, 여러분들은 이제 무조건 정보가 찾아간다.
전극 수주에서 일조 원대의 수주가 들어오면서 이게 실적이 되었던 거거든요.
쏟아지는 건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한다.
이것뿐만 아니라 앞서 나와서 보신 것처럼 이에스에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 성향도 좋다. 충분히 따라할 만하다. 그러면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차 전지의 total value chain을 형성하는 회사다라는 얘기야.
여러분들 편하게 해가지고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 감사합니다.
이게 단순하게 이제 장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에스에스 나오죠? 엘에프피 나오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 풀로 장착하고 쭉쭉 들어가는 소재, 셀, 장비 예, 모두 다 들어간다는 얘기야. 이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약하죠. 전형적인 이 케이스들 모두 다 마찬가지. 에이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또 똑같이 마찬가지가 되는데요. 수급이 문제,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 섹터가 문제고 섹터가 맛이 가다 보니까 수급이 맛이 가서 이 맛이 간 수급이 이제 되돌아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 이후 쪽에서부터 살펴보면 이제 삼 개월 기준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뉴스가 나오고 난 뒤에도 보면 이 기관들 같은 경우라서 진흙성호의 연꽃이머니 이래 놓고는 주가가 올라 들어오자 때려 팔아버리고 있죠. 주가 올라 들어 때려 팔고 있죠. 이게 이 야비한 놈들 때려 팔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차 전지들이 다시 들어오고 시장에 미쳐낼 때 이제 소폭 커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커버 들어온 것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때문일 수도 있고 외국인 매수에 대비하는 형태에서 양쪽으로 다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자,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보게 된다 그러면 자, 이제 최근에 주가가 올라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제가 오늘 추정치까지 하면 오 일 연속 매도예요. 오 일 연속 매도. 그러면 이, 이 매수는 뭐였냐 이거야. 인비타스부터 쭉 매수는 이 매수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게 화면에서는 뭐 매일 그래서 뭐 이렇게 매수 일 위, 뭐, 어, 뭐 매수 이 위 그래가지고 뭐 기관 매수 종목 가지고 쭉 나오고 외국인 매수 종목, 매도 종목 이렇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오늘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고 요것만 나오겠는데 현대 증시에서는 현대 증시는 공매도라는 게 있어요. 옛날 구시대 증시하고 틀려가지고 공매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 롯데케미칼 같은 종목에서 나오는 것처럼 공매도를 저 위쪽에서 이렇게 때려 부시는 이런 과정에서 공매도를 예를 들면 한 공매도를 한 오십만 주 때려 팔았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자, 여기서 때려 파는 과정에서 역엔자로 쭉 여는 거에서 한 오십만 주 때려 팔았다.
오십만 주 정도 때려 팔고 나서 그 다음에 십만 주를 산다라고 하면, 자, 이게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바람에 실적 대비로 너무 싸졌다라서 십만 주가 들어오는 건지, 오십만 주 때려 판 놈들이 이제 주가 바닥까지 다 들어갔으니까 해서 차익 실현으로 매수. 공매도는 차익 실현이 매수로 들어와가, 들어와야 청산으로 끝나는, 끝나는 겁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사고 그 다음에 이익 보고 팔거나 손절하고 팔거나 팔아야 끝이 나죠. 공매도는 우선 때려 팔고 난 다음에 사야 끝이 나는 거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사들어오는 이런 흐름들 같은 경우가 이게 순수 매수일지 공매도의 숏커버일지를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롯데 잘 아시는 여러분들한테 수없이 소개를, 이건 전형적인 사도 사는 게 아니라 공매도 숏커버 종목인 거고요. 이런 거는 전형적인 공매도 숏커버예요. 이런 때 보면 이게 들어오거든요. 기관들 매수 들어오는데 이거 들어오는 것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숏커버란 얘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자, 이렇게 두들겨 때려 팠다가 지수 올라 들어오면서 숏커버예요. 이런 거. 숏커버. 자, 피엔티로 되돌아 들어가세요. 피엔티의 경우에 그러면 이제 각각의 위치 지역에서 이렇게, 이렇게 구간을 이렇게 살펴보면 되겠는데요. 이 종목의 경우는 그래서 기관들 같은 경우가 적극적인 형태를 보이질 않고 이제 개인 쪽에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가 올라 들어가면 이렇게 개인들 물량을 좀 떨궈야죠. 이거 개인들 물량을 사실 좀 떨궈 내야 올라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일단은 최대한 이제 끌면서 가는 형태. 그래서 어제 이제 녹음이 잘못해서 지금 다시 올려드리는 겁니다. 요 정도까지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눌려졌다가 돌아가 들어갈 것이다 라는 표시를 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 그렇죠? 이렇게 눌려져 들어가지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칠삼까지 이렇게 눌렸다 돌아가는데, 요런 형태로서 개인들을 계속 떨구면서 돌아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구조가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저 아래쪽에서부터 들어가면 오월 이십칠일에 저점이었었죠. 그, 그 전에 이제 드립다. 아, 겁나게 때려 팔다가 이렇게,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때려 팔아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일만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내려 때려 파는 게 지금 어디까지 가냐, 여기까지 가. 자, 칠십만 주 팔았죠? 예, 칠십만 주 팔고 여기 잠깐 사는 듯 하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계속해서 때려 팔고요. 뜨고 들어온 거. 이런 거 전형적인 숏, 숏 커버예요, 숏 커버. 어? 전형적인 숏 커버 팔월에 들어오는 거.
아이고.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외국인 매수 같은 경우에 숏 커버 수준을 지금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숏 커버가 아니고, 숏커버가 아니고 진짜로 종목이 좋아서 사는 경우라 그러면, 그러면 뭐 가장 대표적으로 뭐 이런 종목들이 있죠. 예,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 들어갔던 뭐 현대 일렉트릭이라든가 이런 이런 종목들 상태에서 보게 된다 그러면, 이 외국인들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사요, 이거.
가격 관계없이 이렇게 두들겨 팔았다가도 이렇게 쭉 했다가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공매도 들어갔다가 이제 숏커버 들어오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숏커버 들어와서 단순 숏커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계속 삽니다. 이렇게 계속 사요. 다 사죠. 그래서 그 사이에 다시 이렇게 오십만 원 들어가고요. 오십만 원 넘어 들어도 계속 사죠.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사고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연결이 돼서 들어오지, 지금 보는 것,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잠깐 들어왔다가 도로 파는 이런 형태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피엔티 같은 경우에 참으로 분통이 터지는 노릇입니다만 아직까지 이 종목의 경우에 위쪽으로 사들여가는 주체가 없다는 얘기예요. 개인밖에 없죠, 지금. 그렇죠? 개인밖에. 이 개인이 그래서 결국 이걸 다 잡아 들어가야 되는데, 최근 삼 개월로 보면 털어진 거 이제 전체로 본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개인밖에 없어요. 이제 이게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팔지 않은 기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사던 이 기관의 태도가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그래서 기본, 기본적으로는 얘 같은 케이스는요, 이게 기관보다도 결국 여기 달렸다는 얘기죠. 외국인. 상대적으로 펀더멘탈은 굉장히 좋은데 대부분의 경우에 외국인들이 이런 종목들을 사서 끌어올린다면 이례적으로 역시 마찬가지 열 개 중에 두 개 정도의 종목은 굉장히 펀더멘탈이 좋고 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때려 팔아가지고 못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외국인이 때려 팔아서 요 케이스 같은 경우가 그런 케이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서진 시스템 한번 볼까요? 거의 비슷한 그놈이 그놈인 서진 시스템 똑같죠? 여기도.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요. 기관이 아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컵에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런 흐름이 전개가 되거나 아니면 외국인들이 단순 숏커버를 넘어서 더 강한 흐름으로 들어오는, 그러니까 현재는 일단 서진 시스템이 훨씬 나아요. 서진 시스템도 들어갔다 이렇게 잠깐 눌려 들어왔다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 피엔티의 주가 구조는 기본적으로 서진 시스템을 따라가는, 여기도 이에스에스가 달려 있는 거니까요. 서진 시스템의 후발로 간다라고 요렇게 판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진 시스템 쪽에서 쭉 당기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어느 정도 당기고 난 다음에는 요쪽으로도 들어올 수가 있죠. 어, 이쪽으로 이 피엔티로도 지금 외국인이 이런 흐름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개인들만 흔들어 버리게 된다 그러면 지들이 먹고 들어갈 수 있는 아직까지 싼, 싼, 굉장히 싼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쪽의 흐름으로 전개되는 거, 요 두 가지 이 수급 때문에 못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제 수급이 변하는 걸 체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상태에서는 아주 강력한 속도를 나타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공격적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오늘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눌려 들어올 때 요런 때 받아서 받아서 들어가고요. 위쪽 공격은 이 블럭을 넘어 들어가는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공격하는 형태로 이렇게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엔티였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네, 각 분야별로 이차전지면 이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원전, 조선, 방산, 아, 분야별로 특기가 다 다르고 접근법이 다 다른 전문가들 스물네 명이 있습니다. 각 전문가별로 특기가 다 다르니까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게 되면 수익원 자체가 기존 여러분들이 혼자 타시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게 수익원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수익원이 커진다는 얘기는 시장 자체와 관계없이 꾸준하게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